더 귀여워졌어. 애기 냄새. 이든아, 이거 뭐야?
응아.
응아. 이든이 응아 하는 데야?
응아.
우와. 응아하고.
우와.
아! <laughs>
맛있겠다.
우와. 이거 뭐야? 뇨끼야? 오.
알아들었을까, 근데? 그 말 뜻을 다?
어? 안 나와. 근데 이쁘다, 색깔. 이렇게 해줄게.
어?
아마 저희 이제 체험존 안쪽에 마스터 제품이 V7.
조금 기분 상했어. 그래서 딱 저 바로 저걸 사진 않아도 체험이라도 한다 해서 저거 그냥 끊을까 했는데 그냥 일단 4킬로 6,000원? 그랬었나?
너무 비싼데?
와, 엄청 뜨거워, 근데. 이건 바삭해. 그거야, 카레? 카레 튀김옷이라고 해야 되나? 잡채 같아. 참기름 맛이 나. 근데 볶음 우동이 뭐 일본식 이렇게는 안 써 있었으니까. 탱글.
보려고 한다고 하면은 남자가 좀 웃어줄 수 있어.
혼자 이거는 느끼는 건데 제가 좀 생각 없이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아예 안 웃네.
지금요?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왜냐면 저도 아까 느낀 게 결혼에 대한 그런 가치관이 너무 다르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냥 뭔가 이세를 낳고 싶어서 반대다 딱 느껴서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
너무 죄송하네. 우는 거 아니야. 그냥 상담만 생각하면 왜 상담하냐. 서로 응원하는 사이로.
그거를 산책 때 알려줬으면 제가 제외를 하고 다른 분을 선택했을 텐데.
영자 씨는
아, 저는 궁금한 분이 인터뷰 때 얘기했는데 영철이 형 어디 갔어?
약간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원래 좀 그래요.
승희야, 그러지 마.
아들은 엄마.
그러지 마.
예, 반갑습니다.
이거 근데 먹어도 돼요?
네. 선생님, 진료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Always a pleasant place. Welcome to our happy place. Just small changes in your daily life.
밥도 한 공기 주세요.
예.
이 양이 적당해서 좋아.
혹시 번개로 한번
어? 이 향나무야? <laughs> 왜 공을 들고 있어?
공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지? 공 없었던 것 같지?
1년 만에 한 자릿수로 떨어졌는데요. 특히 제주에서는 최대
A씨는 경기도 의사회 관계자인 것으로 파악됐는데 허가받지 않은 현수막을 설치하려 한 것으로.
여기.
근데 못 봤어.
아, 진짜?
어.
이렇게 들어.
얼음도 하나 넣어왔지.
잘했어. 나 안 그래도 보냉백 챙길까 했는데. 응. 어.
그래, 아빠 그 차 있는 데까지 안 가는 것 같아.
근데 이런 거 약간 선물해주기 좋다. 이뻐.
그지? 분홍색 이쁘지?
응.
꽃등이도 이뻐.
나 원래 노란색 좋아하는데 약간 잠깐만.
응.
응.
이거 하나 살까? 너 하나 나 하나?
어, 이쁘다.
응. 너는 어떤 색 살래?
나 이 색. 응?
이게 이쁘지?
응.
확, 그지? 이렇게 비교한 거.
가격표가 돌아갔나 봐, 아마.
아.
그치, 귀여워.
이게 손수건 같은 그런.
네, 무생이 28,000원이에요. 일본 제품이고요.
그치? 응. 귀엽네.
됐나?
분만과 검진, 폭넓은 진료와 감동적인 만남, 평생.
일하는 데까지 풀쑥풀쑥. 이건 반칙이지 엄마.
저도 여기서 공부하거든요. 저 신경 쓰지 말고 공부하세요.
고구마 줄기, 멸치, 이거는 양념 젓갈.
싫다는 게 아니라
요새 좋아 보여요. 나도 공부 열심히 해서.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세요? 나중에 확실하게 제가 갈게요. 거절도 예쁘게 하네. 어때? 왜요? 지난번보다 좋은 차는 금지. 정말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저렇게 지방대로 해도. 눈으로 먹는 거 같았어.
너무 맛있게.
일상입니다.
가장지 양갱이 그럴 거예요. 위너스 플랜 고기 양갱이 그럴 거예요. 위너스 플랜 고객님 손 안주인도 플랜 오늘 계약하고 하시고요.
감사합니다.